NH농협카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불꽃 튀는 대결, 희대의 명승부를 펼쳐질 두 분의 영업의 신들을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규 발급 680자를 달성하며 2021년도 농축협 부문 연도 대상을 수상한 6년 연속 금자탑을 쌓은 10년차 베테랑 오성근 과장님! 신규 발급 574자를 달성하며 2020년도 농축협 부문 연도 대상을 수상한 4년 연속 수상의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파죽지세의 슈퍼우먼 송영아 주임님! 네, 이렇게 두 영업의 신들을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치열한 영업의 신 리매치전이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일단 총 5개의 라운드를 통해서 최종 승자를 결정하게 될 건데요. 승리하신 분께는 영광의 트로피와 함께 아주 특별한 베네핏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본격적인 대결에 앞서서 두 분의 각오 한마디씩 듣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아일체, 카드와 내가 하나 되는 경지, 서울농협의 오성근입니다. 화이팅!
2022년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원주농협의 송영아입니다. 카드 대상을 수여한 원주농협의 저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결 장소로 이동하시죠. 가겠습니다. 1라운드는 바로 셀프 PR 테스트입니다. 영업의 신이라면 나 자신을 세일즈할 수도 알아야겠죠? 제한 시간 30초 동안 키워드를 통해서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과장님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 시작!
생각하는 열정, 행동하는 노력, 포기하는 끈기, 이 세 가지를 모토로 지금까지 생활해왔습니다. 안 해서 못하는 것이지 하면 된다. 서서울농협 열정맨 오성근입니다. 감사합니다.
15초 만에 굉장히 임팩트 있고 짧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송주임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4년 연속 연도대상 수상 이력을 보유한 두 아이의 엄마이자 에너지 넘치는 송영아입니다. 저는 회사에서는 넉살 좋은 사교형과 에너지 넘치는 슈퍼우먼으로서 자신감 넘치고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려고 하는 슈퍼우먼 엄마입니다.
완벽하죠? 오 과장님이 좀 더 잘했다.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오케이, 됐고요. 그다음에 송영아 주임님 잘했다.
저도 들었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어머, 어머.
뭐예요? 자, 그러면은 1라운드 승자는 송영아 주임이 가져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궁금한 게 좀 있습니다. 영업하다 보면은 내가 좀 영업에 재능이 있구나 그런 상황이 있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발령받은 지 며칠 안 됐던 지점이었는데 뭐 신용카드 권유하는 것 자체를 좀 싫어한다 그런 분이셨었는데 저는 이제 어렵지 않게 발급을 했거든요.
아, 그런 분들 계세요. 네. 어떻게요?
저는 뭐 신용카드라고 얘기를 완전 꺼내기보다는 뭐 이런 이런 혜택이 있는 카드인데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공감을 하셨을 때 연회비 나가는 부분도 있는 신용카드다라고 이제 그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미 그분은 다 공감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거든요.
아, 네.
너무 좋았던 사례네요. 바로 신용카드입니다 라고 시작하면 조금 거부감 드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주임님께서는 또 그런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다른 업무를 하러 오신 고객님이신데 한 3분도 안 돼서 네, 근데 손님이 쓰시면서 난 이거 하러 온 게 아닌데 내가 왜 이걸 쓰고 있지?
3분 만에?
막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영업 정말 잘한다고.
아, 나도 좀 잘하네 이런 것도 느끼고.
그쵸.
<laughs> 네. 너무 잘 들었고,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영업을 하다 보면은 고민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영업의 신 두 분도 혹시 본인만의 고민거리가 있을까요?
아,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영업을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잘해야 되는데 몸이 지치다 보면 엄마의 능력이 또 떨어질 때 과연 내가 잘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저는 혼자 추진하는 게 아닌 다 같이 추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정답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영업의 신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그게 노력이죠.
노력, 열정, 틀렸습니다.
열정?
바로 공감입니다. <laughs> 바로.
아, 공감. 네.
근데 두 개 다 틀린 건 아니에요. 사실 그냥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니까. 그럼 제대로 된 공감에 이어서 정확한 솔루션까지 해내는 게 능력이겠죠. 서로에 대한 솔루션을 주는 거가 2라운드 미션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좋습니다.
저는 지금 카드 교육을 한번 주관해봐라. 그래서 제가 올해도 교육을 주관을 했어요.
네.
저만의 필살기, 또 지점마다 잘하는 직원들이 있어요. 그 직원들을 꼭 섭외를 해서 같이 질문을 하면서 나는 이렇게 추진을 하는데 계장님은 어떻게 추진을 하는지 그걸 해서 했더니 다음날 바로 피드백이 오더라고요. 그게 상당히 좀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서 같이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토론회, 약간 소통실.
토론회 같은 거. 그쵸.
참 좋은 솔루션 같은데요? 그럼 이제 우리 송영아 주임님의 고민을 또 오성근 과장님이 솔루션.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감을 이끌어내듯이 저도 공감을 필요로 하거든요.
아,
서로 얘기하면서 풀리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맞아요.
얘기하시다 생각나는데 연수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카드부사 여러분들 듣고 계시죠?
카드 연수. <laughs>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 이거예요, 여러분. 대본에 전혀 없거든요, 이런 내용.
연수에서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풀리고 또 공감대가 형성이 잘 돼서 카드 자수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일단 그러면 이제 제 2라운드 승자를 가려야 될 텐데 이 말씀을 듣자마자 제가 더 공감이 돼가지고 저는 이번 승자를 오성근 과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이제 3라운드는 바로 임기응변 상황극 테스트가 준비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까다로워할 만한 고객분들의 유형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완전 랜덤이겠죠? 일단 여러분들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
아, 좋죠. 우리.
하나밖에 없는 보라색.
좋습니다.
아무리 인사를 건네고 대화를 시도해도 묵묵부답, 무표정, 망부석, 유형.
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 그냥 아무 카드나 쓰면 되지. 무엇이 중헌디 유형.
<laughs> 잘 뽑았네요. 그럼 이제 가시죠!
그래, 빨리 입금 빨리 하고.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그 통장 비밀번호가 이게 뭐 만료됐대요. 바꾸러 갔습니다.
아, 비밀번호.
예.
네. 거래하실 때 통장으로만 거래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 체크밖에 안 써요.
근데 지금 쓰시는 체크카드 같은 경우는 적립이나 할인율이 낮아요. 어디서든지 0.7%가 할인되는 카드가 있거든요.
아이, 제 것도 잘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것도
혹시 한 달에 이제 카드나 생활비로 쓰시는 금액이 대략 어느 정도 되시나요?
한 100만 원 나오는 것 같은데. 예.
할인이나 적립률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카드 같은 경우는 0.23% 정도밖에 안 돼요. 1년에 24,000원. 근데 제가 말씀드린 카드 같은 경우는 평일에는 기본으로 0.7, 주말에는 1.4%가 적용이 되고요.
예.
근데 자주 쓰시는 업종을 하나를 특화시키면은 기본이 1.4%, 주말에는 2.1%가 할인이 되거든요.
오.
전월 실적이 없다고 하더라도 0.7%는 제공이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1년이면 거의 15만 원 이상 할인 혜택이 되는 거라서.
오. 오. 무슨 카드인데요, 이게?
베이직 플러스 카드라고요. 예.
아.
그리고 핸드폰 요금이나 뭐 자동이체 걸어두신 거 있죠.
그쵸, 그쵸.
카드로 결제하시면은 할인도 가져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을 하시는 게 훨씬 낫죠.
오.
그럼 일단은 여기에 제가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이것만 먼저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괜찮네요, 괜찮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저 가겠습니다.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김 실장! 이 카드 좋은 거 있어, 이거. 이거 너도 해, 이거.
안녕하세요. 네.
달러 환전
한전 얼마 해드릴까요?
한 300만 원만.
300만 원? 헉, 엄청 많이 하시네요.
근데 그 좀 멀리 가가지고.
아, 멀리 가셔서? 네. 근데 혹시 이번에 여행 가실 때 가지고 가시는 카드 있으세요?
그냥 원래 쓰던 거.
아, 쓰던 카드? 혹시 그게 해외에서 혜택이 있으시나요?
그거 잘 몰라요.
아, 모르셔서 갈 때 이왕이면 내가 혜택 있는 카드를 가져가시면 고객님한테 정말 좋아서 꼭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 올바른 포인트 업이라고 라운지에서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거기 안에 쇼핑하실 때 적립이 많이 돼요. 그리고 해외 나가실 때 원래 한 장 갖고 나가시는데 이 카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비용으로 두 장 갖고 나가시는데 그럼 혜택이 더 좋으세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이 카드가 모든 가맹점에서 적립이 다 돼요. 비대면으로 신청 바로 되시니까 핸드폰 주시면 제가 사이트 연결해가지고 해드릴게요.
아, 네.
네, 보시는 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중에 이제 승자를 뽑아야 되는데 오성근 과장님이 더 잘했다. 손 들어주세요. 잠깐. 하나, 둘, 셋. 송영아 주임이 더 잘했다. 손 들어주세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승자는 저희 오 과장님이 <laughs> 승리하셨습니다. 다음 라운드가 진행이 될 텐데 여러분 혹시 뭐 테스트, 뭐 시험 같은 거 잘 보시나요?
엄청 싫어요. <laughs> 네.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laughs> 자, 하지만 영업의 신 분들이라면 고난과 역경 이겨낼 수 있잖아요. 4라운드 모의고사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카드의 상품에 어떤 혜택을 활용하면 이득이 될 것인가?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최근 요리에 관심이 생겨 하나로마트를 자주 이용하는 B양. 주된 소비자를 농협 판매장에서 해결하는 B에게 가장 적합한 카드는?
서서울! 올바른 하나로 카드 농협마트 이용 시 5% 채용 포인트 적립.
정답입니다. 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돈 한 푼도 꼼꼼히 따지는 알뜰살뜰 짠순이 C. 자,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하고 옷 쇼핑은 합리적인 가격에 브랜드들이 많은 온라인 쇼핑을 애용하고요. 식사는 배달음식 또는 편의점에서 간단히 해결하고 스트리밍 서비스로 늘 새로운 콘텐츠를 경험하는 C에게 가장 적합한 카드는 무엇일까요?
원주.
먼저 나왔습니다.
올바른 플렉스 카드. 배달의 민족이나 여기서 할인이 가능하고 생활의 품목에서 그리고 스트림 어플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 정기적으로 나가는 거 할인 가능한 카드.
정답입니다. 오! 자, 이제 세 번째. 독립을 준비하고 있는 20대 사회초년생 A. 중고거래 또는 저렴한 가격의 제품이 모여있는 인테리어 전문 온라인 사이트를 이용하고자 한다. 이런 A에게 가장 적합한 카드 상품은 무엇일까요?
아, 네, 왔어요.
왔습니다. 지금 갑자기
네, 별 다줄 카드?
사이트 이름이 뭘까요?
중고 사이트 이름이요? 당근?
자, 당근 아니고요. 중고나라와 오늘의 집인데 몇 퍼센트? 퍼센트 맞추면 제가 오케이 하겠습니다.
12%.
12% 아니고요.
원주 14%.
원주 14% 정답입니다. 오! 여러분 이제 2대2입니다. 네. 박빙이죠, 박빙. 대망의 5라운드 애사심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별다줄 카드는 농협카드 최초의 멀티 디자인 적용 카드죠. 총 4가지의 디자인 타입이 있는데요. 해당 카드의 디자인 명칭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분명히 송영아 주임님께서 토끼 굉장히 이쁘다고 땡땡땡 땡땡 서서 올랐습니다.
서서울! 토끼와 당근.
토끼와 당근 틀렸고요. <laughs> 서서울
서서울! 행운의 토끼.
아,
정답입니다. 오! 두 번째 문제. NH 농협카드만의 프리미엄 브랜드 위카드 시리즈의 캐치프레이즈는? 위카드는 퍼스트 프리미엄이고요. 위레아 카드는 스마트 프리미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위테라 카드는 무엇일까요? 땡땡 프리미엄입니다.
슈퍼?
정답입니다. 오!
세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도 제한 없이 NH포인트 또는 마일리지 적립 혜택을 제공하는 플래티늄 카드의 온 혜택을 온 땡땡.
원주!
원주!
켜다!
켜다 정답입니다. <laughs> 자, 이제 2대1 상황이죠. 자, 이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NH농협카드 플레이트 아이콘을 보시고 상품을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첫 번째, 이게 두 번째입니다. 위부터 맞춰주시면 돼요.
원주!
원주 나왔습니다.
얘는 올바른 <laughs> 베이직 같은데 얘는 올바른 뉴웨이브?
이 친구는 틀렸습니다.
서서울.
자, 서서울 나왔고요.
이게 올바른 베이직, 올바른 하나로.
올바른 하나로 틀렸습니다.
원주!
원주 나왔습니다.
다사로이?
자, 영어 네 글자가 땅땅땅땅 있는데 그것만 맞추시면 돼요.
원주! 소호 다사로이.
정답입니다. 오! 최종 5라운드를 진행해서 결정된 우승자는 3대 2로 송영아 주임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승자를 떠나서 두 분 다 먼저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승영아 주임님께서는 트로피 받아가시고 특별한 베네핏 바로바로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와, 네.
원하시는 분에게 영상편지, 그러니까 받는 게 아니고요.
네.
남기시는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이 좋은 자리를 일단 올 수 있게 해준 저희 원주농협 직원분들한테 제일 감사하고요. 어머님하고 시어머님의 애를 번갈아 가면서 봐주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제일 사랑하는 저희 아이 두 명, 도윤이, 수열이, 그리고 저희 신랑, 네, 늘 응원해줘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집안일 많이 도와주세요.
하! <laughs>
저는 영업함에 있어서 대상자를 선별하지 않습니다. 손님을 선택하지 말고 오늘 못하면 내일은 더 열심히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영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오는 고객은 많고 나는 지치지 않는다. 그 마음들을 새기고 열심히 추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생각하는 열정, 행동하는 노력, 포기하는 끈기, 이 세 가지 마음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노력을 하면은 그만큼 노하우도 생길 것이고, 그 노하우가 생긴 만큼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이고, 많이 하면서 성공을 한 만큼 자신감도 생길 것이고, 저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꾸준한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훗날에 제가 지점장이 돼서 농협수표에 제 이름을 넣고 싶은 게 저의 각오입니다. 그날까지 농협카드를 위하여 지치지 않고 파이팅하여 농협카드의 신이 되어보겠습니다. 농협카드 하면 송영아, 송영아 하면 농협카드가 되는 날까지 파이팅!
지금까지처럼 카드를 필두로 모든 업무에 대해서 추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요.
네, 농협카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